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한국은 너무 무섭다. 2. 현무-5 공개. 3. 500억 원 더 갚겠다. 대한민국이 그동안 꽁꽁 감춰왔던 현무-5 미사일의 제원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7월 24일 우리 언론들이 일제히 국방과학연구소 ADD가 개발 중인 현무-5에 대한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탄두 중량 8톤의 단거리형과 6톤의 장거리형으로 나눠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소식에 세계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 이유는 현무-5의 탄두 중량이 대륙간 핵탄도탄인 ICBM의 탄두 중량보다 무거웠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그 차이도 꽤 큽니다. 현무-4 미사일이 사용하는 4톤 탄두만 하더라도 미국의 SLBM이 ICBM의 탄두 중량과 비슷한데요. 현무-5 장거리형의 6톤 탄두만 하더라도 웬만한 ICBM이나 보다 탄두 중량이 훨씬 무겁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현무-5의 소식을 접한 준전문가들은 한국이 ICBM을 개발 완성하기 전에 먼저 다탄두 미사일인 MIRV를 운용할 탄두를 개발 중인 것이 아니냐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즉 한국이 주장한 벙커버스터 탄은 위장이고 재도립체를 개발해 다탄두를 만들 베이스를 만들고 있다는 것인데요. 한국이 ICBM을 만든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사실 현재 우리 기술로는 곧바로 ICBM을 만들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정확히는 만들 수는 있으나 현대전에서 억지력을 발휘할 MIRV나 MARV로 만들 능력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한국이 현무 기반 핵무기를 만든다면 한국의 기술력으로 개발이 가능한 중거리 탄도미사일 IRBM을 먼저 개발할 것이라고 예견합니다. 그런데 군사 무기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은 IRBM이 ICBM보다 상당히 떨어지는 무기로 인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핵무기의 끝판왕인 ICBM보다 사거리도 짧고 돌입 속도도 느려 성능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군사 강국들은 ICBM보다 오히려 IRBM을 더 무서워합니다. 핵탄두가 탑재된 IRBM은 과거 냉전 시절 미국과 소련이 IRBM 개발과 양산을 막기 위해 INF라는 조약을 맺었을 정도로 위협적인 무기였습니다. 또 현재 한국의 상황에서는 전술적으로도 상당한 가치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핵무기와 관련된 여러 지식을 알지 못한다면 이런 내용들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현무-5 미사일에 숨겨진 엄청난 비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대한민국이 중국과 북한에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2021년 9월 15일에 5종의 각종 유도체계를 공개한 사건인데요. 이날 방위사업청은 SLBM 발사시험, 천룡 공대지 미사일 분리시험, 초음속 순항미사일 발사시험, 고체 로켓 면소 시험, 고위력 미사일 개발 성공을 일시에 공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중국과 북한에 대한 보복 조치자 북한 국방과학원이 9월에 신형 순항미사일을 발사하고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같은 달 방한해 한국을 압박하자 사전에 준비해뒀던 여러 무기를 일시에 공개해 한국에 까불지 말라고 선을 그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발사 직후 중국과 북한이 크게 당황했습니다. 특히 북한의 경우 자신들이 SLBM을 만들어봤는데 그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며 현실 부정을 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공개된 무기는 다섯이었음에도 국내외를 막론하고 대부분의 매체에서는 SLBM 발사 성공에만 집중했습니다. 비록 NPT에 묶여있어 핵탄두는 없지만 대한민국이 핵무장의 끝판인 SLBM을 만들었다는 것이 놀라웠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진짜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당시 고위력 미사일이라며 대충 얼버무리며 정체를 숨겼던 현무 5의 구체적인 스펙이 드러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휴전선에서 평양, 원산 등 북한의 주요 도시와 전방군단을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 300km, 탄두 중량 8톤의 단거리형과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 600km, 탄두 중량 6톤의 장거리형으로 나눠 2030년 이전 실전 배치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또 완성된 이후에는 대한민국이 북핵에 대응하기 위해 구상한 삼축 체계인 대량 응징보복 KMPI의 핵심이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미사일의 탄두 무게가 과해도 너무 과합니다. 세계 최대의 벙커 버스터인 GBU-57과 비교해보면 이를 쉽게 알 수 있는데요. GBU-57 MOP는 길이 6.2m, 직접 0.8m, 무게 13.6톤에 탄두 중량 2.4톤인 초대형 벙커 버스터로 지하 60m에 지어진 벙커가 강화 콘크리트 8m 두께의 방어시설을 단방에 파괴할 수 있습니다. 크기와 관통력만 따지면 탄두 중량이 무려 8.4톤인 초대형 항공폭탄 GBU-43 MOAB를 압도할 정도인데요. 그런데 현무-5는 장거리형조차 탄두 중량만 6톤입니다. 게다가 항공기에서 분리되어 자유낙하를 하는 항공폭탄인 GBU-57과 달리 로켓 추진으로 고도를 올렸다가 극초음속으로 낙하하는 탄도미사일입니다. 당연히 관통력으로 보나 탄두의 위력으로 보나 현무-5는 GBU-57을 아득히 초월합니다. 간단히 말해 전시 핵전쟁 범하고 쓰기 위해 지하 150m에 지어진 북한의 지휘소조차 한방에 격파할 수 있는 위력입니다.
사실 8톤이나 되는 탄두의 미사일이 지구상에 거의 나온 적이 없어서 한국이 이 미사일로 대체 뭘 부수자고 만든 건지 이해가 안 갈 지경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지하 150m 정도야 기존에 개발된 현무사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현무사는 기본 사양으로 알려진 2톤 탄두만 써도 지하 150m, 200m의 표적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만약 현무사의 4톤 탄두를 사용한다면 1997년 벙커버스터로 개조되어 배치된 B-61 MOD 11 핵폭탄과 같은 지하 300m 관통 능력을 똑같이 구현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현무사가 전술 핵급 무기라는 평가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하 시설을 부수기 위해 6톤, 8톤 탄두 같은 괴물 탄두는 굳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특히 8톤 탄두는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이를 증명하는 게 GBU-43 MOAB입니다. GBU-43 MOAB는 현존하는 재래식 폭탄 중 가장 거대한 폭탄입니다. 길이 9.2m, 직경 1m의 무게 9.5톤, 탄두 중량 8.4톤의 괴물 폭탄인데요. 그래서 모든 폭탄의 어머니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입니다. 폭발 반경만 약 140m에 달하며 그 외 수백 미터 영역의 공기를 태우고 빨아들여 막대한 충격파를 발생시킵니다. 그런데 이 폭탄은 그냥 하늘에서 독하고 떨어진 8톤 탄두의 위력입니다. 그런데 현무 5 단거리형은 낙하 속도가 무려 마하 10에 가까운 탄도 미사일임에도 불구하고 탄두 중량이 8톤이 넘습니다. 이중 상당수가 관통을 위한 중금속이라고 알려있으나 8톤의 고성능 폭약도 충분히 운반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때문에 군 전문가들은 한국이 개발한 현무-5가 단순한 벙커 버스터라고 하기에는 너무 과하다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즉 벙커 버스터라는 그럴싸한 용도 뒤에 다른 목적이 숨겨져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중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다탄두 각개 재돌입체인 MIRV 개발의 사전 준비입니다. 현대 핵보유국의 주력 핵무기는 흔히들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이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류는 발사 플랫폼에 따른 분류입니다. 탑재 탄두로 분류할 경우 MIRV, MARV라는 새로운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MIRV는 하나의 미사일 안에 여러 발의 재돌입체 RV를 탑재합니다. 그리고 각 RV에는 각기 100에서 500kt 정도의 핵폭탄이 들어있습니다. 이 RV들은 발사 이후 각기 다른 목표를 타격합니다. 현재 가장 강력하다는 전략핵 잠수함은 미군이 운영하는 오하이오급 전략원잠입니다. 여기에서 운용하는 트라이던트 D5 미사일의 경우 한 발당 8발의 다탄두를 운용합니다. 그래서 트라이던트 미사일 20발을 쓸 수 있는 오하이오급 핵 잠수함은 한 번에 최대 160개 도시에 핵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말 무시무시한 위력인데요. 심지어 최근에는 종말 단계에서 재돌입체가 궤도를 틀어 위험 미사일을 피하거나 목표를 바꿔 적을 교란하는 기동 가능 재돌입체 MIRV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MIRV의 평균 탄두 중량이 4톤 정도 합니다. 쉽게 말해 최대 위력이 475KT인 10발의 RV만 운용하는 트라이던트 D5 SLBM의 최대 탄두 중량이 4톤 정도라는 것입니다. 즉시 말뜻은 한국은 탄두 중량으로만 따지고 보면 탄두 중량 6톤인 현무 5 미사일에 재돌입체를 탑재할 경우 최대 10발의 RV를 가진 사거리 600km MIRV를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8톤 탄두는 더 대단합니다. 조금만 더 사이즈를 키우면 현존 최대의 ICBM이자 MIRV인 러시아의 R-36M과 유사한 숫자의 RV를 탑재할 수 있는데요. R-36M, 나토명 SS-18 사탄은 무게 210톤 내외의 초대형 미사일로 한 발에 25MT 급 핵탄두나 760KT RV 10발과 수십 발의 기만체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단한 R-36의 탄두 중량이 8.8톤입니다. 그러니까 탄두 중량만 따지면 현무-5가 탑재할 수 있는 RV의 숫자가 세계 최대 ICBM과 맞먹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성능이 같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현무-5의 사거리는 장거리형이 600km, 단거리형이 300km에 불과합니다. 미국의 트라이던트 D5 SLBM의 경우 RV 3발 기준 사거리가 13,000km이고 8발의 W88 탄두를 모두 실어 탄두 중량이 3톤이 넘어도 7,500km의 유효 사거리를 낼 수 있는 것과 비교하면 한국의 기술력으로는 이런 ICBM까지는 아직 갈 길이 먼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생각과 달리 한국이 현대전에 쓸만한 ICBM을 개발하는 데에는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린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한국이 ICBM 개발 전 단계인 중거리 탄도 미사일 IRBM을 먼저 개발하는 것입니다. IRBM이라면 현재 한국이 확보한 기술력만으로도 얼마 지나지 않아 충분히 개발할 수 있는데요. 중거리 미사일이라니 뭔가 약해 보이지만 시기에 따라 오히려 ICBM보다 위험한 것이 IRBM입니다. 이를 증명하는 게 INF 조약입니다. 탄도미사일 금지 조약 INF 협정은 IRBM을 남용하다가 우발적인 핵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 미국과 소련이 맺은 협정인데요. 지금은 조약에 가입하지 IRBM을 양산하는 것에 불만을 품은 미국이 협정에 탈퇴하면서 조약이 무너졌으나 이 조약만 보더라도 IRBM이 얼마나 위협적인지 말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IRBM은 무엇이 장점일까요?
중거리 탄도미사일 IRBM은 사거리가 3000에서 5500km인 미사일을 말합니다. 5500km라는 거리는 상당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일본은 물론 대한민국 최대의 위협인 중국과 최근 미운 짓을 많이 한 인도네시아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사정거리입니다. 그런데도 ICBM보다 사거리가 짧은 만큼 크기가 작아 이동식 발사대 TEL로 운용하기 좋아 적이 탐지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이유로 대한민국이 북한의 이동식 발사대를 굉장히 위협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생존 가능성도 높은 게 장점인데요. 당연히 단가나 유지비도 훨씬 저렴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펙상 일단 쏘면 무조건 핵 공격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ICBM과 달리 핵탄두가 아니라 일반 탄두를 장착한 전술 무기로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즉 아직 핵탄두를 확보할 수 없는 대한민국에 그야말로 안성맞춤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개발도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당장 현무-5의 탄두 중량을 1톤으로 줄이기만 해도 사거리 2에서 3000km의 준중거리 탄도미사일 MRBMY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약간의 성능만 조정하면 한국은 당장이라도 IRBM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지난 3월 30일 국방과학연구소가 주도한 고체연료 로켓의 시험 발사가 성공했다는 것을 떠올려보면 이는 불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잘 알 수 있는데요. 얼마 전 발표한 현무-5로 인해 이제 중국과 북한 그리고 일본까지 한국을 무시했다가는 큰코 다치겠다는 생각을 분명히 밝혔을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에 남은 건 하루빨리 IRBM 성능의 미사일을 확보하고 나아가 궁극적으로 핵 자주권까지 확보해 대한민국이 완전 자주국방의 첫발을 내디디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핵으로 무장한 북한군과 맞서야 하는 특수한 안보 판결에서 오랜 기간 무기 관련 연구, 개발에 투자해온 덕에 일부 무기류는 미국, 프랑스, 독일 등 군사 대국 못지않은 높은 기술력을 갖췄거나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발사합니다. 우리나라가 글로벌 방산 시장의 강자로 무상하며 잇따라 대형 계약을 따내자 미국과 유럽 등 기존 방산 강국들도 무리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치 매체 솔리티코는 한국이 최근 유럽의 대규모 무기 수출하면서 미국 방산 업체들이 실적 감소에 대한 우려 속에서 긴장감을 드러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15는 배재만 S1PR1 수석연구원은 한국 신흥 방산국의 빠른 점유율은 미국과 유럽 방산계의 무력을 자아내기에 충분하다. 가성비와 신속한 공급 등은 다른 방산 강국들이 쫓아갈 수 없는 구조로 현재로서는 다른 방도가 없는 속수무책인 상황이다. 고 짚었습니다.
하이투자증권 이상원 연구원은 우리나라는 북한의 전차, 잡사 점포 위험에 맞서야 하는 상황에서 방산 업체들이 지속해서 연구 개발에 투자한 덕분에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확보한 상태라고 평가했습니다. 최근 한국이 조용히 세계 최상위권 무기 공급국으로 올라서고 있다는 내용의 특집 기사를 내보내며 한국 방위산업의 성장세에 놀라움을 표한 포브스도 한화디펜스, 현대로템 등 국내 방산 업체들의 최대 간접으로 경제성, 기술력과 할게 신속한 인도가 가능한 점을 꼽았습니다. 말레이시아에 근거지를 두고 있는 군사 전문지 디펜스 시커 1타이 에즈 1A는 미국과 유럽의 비싼 무기 구입에 어려움을 겪던 동남아 국가들이 한국의 방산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다고 보도하면서 주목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도했고, 블룸버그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몇 가지의 경쟁력으로 무소불모의 힘을 발휘하면서 방산 갑국들을 긴장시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의 니케이는 한국의 방산이 세계가 그렇다는 기사로 본격 궤도에 오른 한국 방산의 기술력과 준정부에서 시작된 정부의 육성 방침이 대성공을 거두고 있다고 평가하는 기사를 썼고, 보수지인 요미우리도 한국의 방산 발전상을 언급하며 일본의 방산 실태를 지적하는 기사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한국산 무기의 간접 중 하나는 호환성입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다양한 무기류를 상호 변동해 써야 하는데 이미 미국산 무기를 다수 보유한 국가들은 호환성에 신경 쓰지 수 없습니다. 그에 상응한 한국은 오랜 한미 군사 동맹 덕분에 어느 나라보다 미국산 무기와 호환성이 높습니다. 국내 방산 업체들이 무기 제조 현지화와 기술 이전에 적극적인 것도 무기 수입국들의 구미를 당기는 요인입니다. 판매 후에도 수준 높은 사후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미국처럼 까다로운 구매 조건을 걸지 많은 것도 간접에 속합니다. 방위산업은 기계, 전자, 항공, 통신 등 주변 산업 파급 효과가 큰 데다 창정비 창정비라는 잡기 유비 보수 수입까지 수반하기 때문에 국내 산업의 부가가치가 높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전 세계 방산 시장에서 주류로 발도를 하려면 아직 보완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지적하는 것은 방산 수출 품목이 아직 활절, 화포 등 부가가치가 비교적 낮은 분야에 집중돼 있다는 전입입니다. 글로벌 방산 시장의 강국들이 하나같이 가격이 높은 항공기 수출에 주력하고 있는 것과 차이가 난다는 전입입니다. 이 나라들은 전체 방산 수출에서 항공기 비율이 30에서 60%에 이르지만 우리나라의 항공기 수출 비율은 12%에 그칩니다. 항공기 기술력이 아직 무기류보다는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국방기술품질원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방산 불자 국산화는 통신전자 88.3%, 화력 77.8%, 함정 76.6% 등은 높지만 항공 52.8%는 낮은 편에 속합니다.
일각에서는 방위산업은 초기 단계부터 국제 공동 개발을 검토해 첩일한 기술 개발 비용을 줄이고 글로벌 시장 선점 효과랄 거 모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렇지만 한국의 전투기 개발은 서방국에 비하면 상당히 짧습니다. 그런 가운데 4.5세대의 전투기를 엔진을 제외한 67%에 이르는 국산 부품으로 제작한다는 것은 그 어떤 나라보다 국산화 비율이 절대 낮지 않습니다. 국산화 67%라는 것은 그만을 기술의 축적도가 높은 편이라는 평가이고 엔진 부분을 제외하면 거의 95% 이상 국산화를 이루어냈다는 것과 같습니다. 공통개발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만만치 않습니다. 미국은 타국과의 공통개발보다는 제작 조립에 있어서 부품 생산이 분산되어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경우 참여하는 국가들의 공통 이익과 기술을 공유해야 하지만 서로 간 의견 차이가 커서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가격이 상승하는 요인이 되고 미국이나 유럽의 군 사료기들의 고장이 많은 원인과 구매 후 유비 보수의 높은 비용과 함께 수리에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점이 치명적인 약점으로 꼽힙니다. 공통 후기 체계가 오히려 유럽의 방산을 가로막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소위 말하는 밥그릇 싸울 이 치명적 요인으로 인한 무기 공통 개발에서 심각한 갈등으로 표출됩니다.